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성공을 부르는 사주의 조건에 대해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사주를 조금만 들여다보면 어떤 사람이 어떤 흐름에서 성공의 기회를 잡는지 명확히 읽을 수 있습니다. 오늘은 그 원리를 차근차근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째, 재성이 안정적으로 자리 잡은 사주입니다. 재성은 돈과 자산을 의미하지만 단순히 돈만을 뜻하지는 않습니다. 자신의 노력으로 가치를 만들어내는 힘이 바로 재성의 기운입니다. 재성이 튼튼한 사주는 노력한 만큼 성과를 얻고 재성의 흐름이 좋은 대운이나 세운을 만나면 재물운이 크게 열립니다. 둘째, 관성이 바르게 작동하는 사주입니다. 관성은 규칙과 책임, 명예를 뜻합니다. 관성이 안정적인 사주는 조직이나 사회에서 인정받기 쉽고 꾸준히 쌓아 올린 신뢰가 성공의 밑거름이 됩니다. 특히 관성과 재성이 조화를 이루는 사주는 재물과 명예를 함께 얻는 경우가 많습니다. 셋째, 식상이 적절히 발휘되는 사주입니다. 식상은 창의력과 표현력을 의미합니다. 이 기운이 강한 사람은 새로운 아이디어로 기회를 만들고 변화를 두려워하지 않는 특징이 있습니다. 다만 식상이 과하면 성급함으로 이어질 수 있으니 관성과 재성을 통해 균형을 잡는 것이 중요합니다. 넷째, 대운과 세운의 흐름을 잘 활용하는 것입니다. 대운은 10년 단위로 흐르는 큰 운, 세운은 1년 단위로 변하는 작은 흐름입니다. 성공하는 사람들은 자신의 운의 흐름을 이해하고 움직여야 할 때와 멈춰야 할 때를 정확히 아는 특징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재성이 강하게 들어오는 대운에는 투자나 확장을, 관성이 들어오는 시기에는 조직 내 입지를 다지는 것이 유리합니다. 다섯째, 겸손과 자기 점검입니다. 아무리 사주가 좋아도 교만하면 흐름을 잃게 됩니다. 운이 상승할 때는 주변 사람과의 관계를 돈독히 하고 내리막길에서는 조용히 준비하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성공을 부르는 사주는 타고난 운도 중요하지만 자신의 흐름을 어떻게 활용하느냐가 더 큰 영향을 미칩니다. 지금 내 사주에서 어떤 기운이 강하게 흐르고 있는지, 그리고 앞으로 어떤 대운과 세운이 들어오는지 점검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관심이 저에게 큰 힘이 되고 더 깊이 있는 명리학 콘텐츠를 준비하는 원동력이 됩니다. 다음 시간에는 사주로 보는 직업 선택의 비밀에 대해 이야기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